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진짜 오랜만에 여행하네. 몇, 1년 만인가?
맞아요.
1년 만? 진짜?
아니, 한 6개월밖에 안 됐어.
저번에 마지막 여행은 언제지? 사바?
작년 10월이었습니다.
가는 데가 꾸이년이에요.
네. 거기가 사람들도 많이 없고 조용하고 해서 되게 골프 여행지를 유행한다고 하거든요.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공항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다가 도중에 미리가 잡혔어요. 가방 안에 노트북을 넣어놔가지고. 어쨌든 지금 베트남 최대 명절인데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일단 여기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식당에 잠깐 들렀거든요. 아직 비행기 탈 때까지 50분 정도 남아있어서 스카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뭐 먹을 거예요?
나 이거 BBQ 소스 밥.
네. 그거? 그거하고 쌀국수 하나?
영화 듣는 소리. 참아야지. 나 참을 거야. 안 먹어. 아니야. 내 입에 대도 난 안 먹어. 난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온몸으로 느낀다.
아, 기다림에 보상을 받는 것 같아. 피곤했어. 첫 번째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이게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는
근데 엄청 커. 작은 사이즈 엄청 커. 큰 사이즈는 대박 커.
이야, 소고기도 봐. 이게 얼마였지?
이게 몰라 비싸. 95,000동이야. 어때?
소고기 쌀국수 맛.
여기 나지 않네. 베트남 사람 이렇게 먹어. 칠리 소스도 많이 넣고 그리고 레몬도 넣었어요 아까. 되게 커. 닭다리가.
양념치킨이네.
맛있겠다. BBQ라니까?
시작한 지 10분 만에 끝났습니다.
10분? 10분이나? 5분 아니야? 뼈만 남았어.
식사로 괜찮은 것 같아. 간단하게 아침 안 먹고 왔을 때.
만동 추가해서, 아, 만동이래. 10만 원 추가해서 더 좋은 자리로 바꾸고 체크인 조금 더 빠르게 하게 됐어요.
근데 진짜 좋은 자리인지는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아직 진짜 들어가 보지 못해서 어떤 자리인지 모르겠어요. 비엣젯이 비즈니스석이 없어요.
나 얼굴 빵처럼 생겼어, 이렇게 하면.
여기가 지금 시내로 가는 길인데 어차피 여기가 여행 도시가 아니라 그냥 골프 치러 놀러 오는 그런 곳이라서 놀 곳이 없어요.
그냥.
가게라든지. 그래서 되게 한적해.
해요?
여기가 내가 봤을 때 35도 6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조금만 밖에 있어도 거의 사람이 익을 것 같아.
안 내려기가 잘했어.
옛날에 우리 나트랑 갔을 때 그 느낌으로 좀 여기 ATM기가 없어서 미리 돈을 좀 뽑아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느낌이야?
진짜 너무 불편하다. 택시비도 내야 되고 나중에 뭐 과일 같은 것도 사 먹어야 되고 이렇게 하거든요. 여기가 요 이제 리조트 가는 길에 그 도시까지는 길이 40km라서 너무 멀고 중간 가는 아무 마을에 들러가지고 지금 사고 있거든요. 뭐 과일 되게 많다. 한 40분 정도 택시를 타고 달려서 지금 저희가 묵을 시사이드 호텔에 도착을
Đâu có vô được đâu. Rồi tới này hết rồi.
힘들다.
했어요.
Không đi được. Lỡ tăng chỗ đó. Bây giờ xin đổ như thế này là sao đi?
일단 지금 차가 다 막혀 있어서 여기서 내려야 될 것 같아요.
Ừ, rồi.